이게 지금 10라운드 경기도 아니고 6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포인트에 대한 생각을 충분히 가지고 경기를 펼쳐야 되겠습니다.
네. 자, KO는 포인트를 우연히 쌓다 보면 우연히 발생하는 사건이 KO예요.
네. 예.
네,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5라운드. 왼손.
그렇죠. 좀 여유 있게 해도 괜찮아요.
예.
네.
그런데 이 왼손 훅이 들어갈 때 중국의 뤼원지에 선수가 이걸 다 오른쪽 가드로 방어하고 있다는 건데.
그렇죠. 저 가드를 뚫지 못하는 게 상대를 그만큼 심하녹 선수가 속여주질 못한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뤼원지에 선수의 지금 오른손을 보면 바짝 오른쪽 복부 쪽에 붙어 있습니다.
자,
복부 쪽.
심하녹의 오른손이 복부 주는 척하다가 왼손이 안면을 가고 이렇게 헷갈리게 해야 되는데 그런 작전이 좀 아쉬워요.
예. 네. 네. 먼저 들어가 봅니다. 레프트 훅. 아, 이것도 좀 조심했어야 됐어요.
네.
라이트. 안면 잽.
상대를 좀 전혀 속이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던지는 주먹들은 가드에 걸리는 모습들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원투 공격.
그런 밀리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됩니다.
네.
먼저 해야 돼요, 먼저.
네.
또 걸렸어요?
왼손 훅에 걸렸어요. 이번엔 복부 쪽입니다. 지금 잽도 안면에 들어가는데요.
아, 저게 바로 포인트로 직결되는 주먹이에요.
예, 이게 다 점수들이에요.
네.
지금까지 이제 5라운드 이제 종반으로 향하고 있는데 포인트에 있어서도 앞선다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네. 지금 그럼요.
네.
지금 앞선다고 볼 수가 없어요.
네. 라이트.
자, 지금 계속 밀리거든요.
지금 몰아붙입니다. 심하녹 선수의 주먹 빈도수는 계속 서서히 줄고 있고요.
자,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뤼원지에 선수의 주먹은 1라운드 때부터 지금 5라운드까지 꾸준히 같은 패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No. 파워는 실리지 않았지만 주먹 하나하나가 정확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라이트.
자, 지금 류인재 선수가 자신감을 찾았거든요.
예, 반면에 심하녹 선수는 많이 움직이고 있긴 한데 이게 좀 계속 들어가는 움직임이 아니라 빠지는, 도망가는 움직임이에요.
네.
라이트. 자, 들어갈 듯 속임 동작. 레프트 훅이 크게 빗나갑니다.
지금 오히려 류인재 선수가 여유가 있어요.
네, 주먹을 좀 다 피하는, 보는 이 시야가 확실히 넓어졌네요.
네. 네.
5라운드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6라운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심하녹 선수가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좀 아쉬운 장면이 많이 보이거든요.
네. 예. 앞서 지금 한중전 슈퍼플라이급 정태웅 선수는 이제 승리를 챙겨왔는데,
네. 자, 저 잽이죠?
이 점수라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점수가 바로 직결되는 거예요.
네.